퇴비화 시키려면 물이 조금 촉촉해야지만 퇴비화가 빨리 되겠네요. 이렇게 집에서 길러본 동애등에인데 지난번에 밭에서 가져갔던 거죠. 집에서 조금 길렀다가 갖고 온 것입니다. 자, 이렇게 동애등에를 다시 밭으로 데리고 와서 음식 찌꺼기를 한쪽 밭에 이렇게 다시 묻어주려고 합니다. 커피 찌꺼기도 있고 깻묵도 있고 동애등에도 있고 음식 찌꺼기도 있습니다. 여기다 물을, 물을 부어줄 것입니다. 퇴비화 시키려면 물이 조금 촉촉해야지만 퇴비화가 빨리 되겠네요. 가운데 홈을 파고 물을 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수분이 있어야 분해가 빨리 되겠죠? 그래서 물을 주고 있습니다.